자, RPM 실력 up 466번이야. 2차 방정식 ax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2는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를 갖는데 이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을 물어보잖아. 맞지? 자, 기역, 니은, 디귿을 물어봐. 천천히 한번 살펴보자. 맞지? 자, 2차 방정식에 대해서 실근이 나와 있고 물어보는 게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야. 제곱하네? 그럼 일단 써야 되는 거 근과 계수와의 관계 써봐야겠지? 자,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게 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2는 제로의 근이 알파하고 베타야. 그러면 우리가 이 상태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보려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 a가 되고 알파 베타라고 하는 건 뭐 2가 되네. 맞지? 이 두 상황에서 기역이라고 하는 건 맞지? 기역이라고 하는 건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지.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은 얼마? 우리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맞지? 이게 마이너스 2 알파 베타야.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4야. 그럼 a제곱 마이너스 4인데 a제곱 마이너스가 4보다 크다. 그럼 뭐 4보다 큰가? 그럼 a제곱이 8보다 큰가? 라는 의문이 생기잖아. 자, 이 상황에서 애들이 뭘 할지를 몰라. 자, 항상 쌤이 얘기하는 게 강조하는 게 행동 영역이야. 행동 영역. 행동 영역. 맞지? 자, 행동 영역 어떤 얘기냐면 너네가 문제를 풀다가 막혀. 맞지? 막힌 경우가 많을 거야. 그러면 이때 너네가 반드시 해야 할 첫 번째 행동은 뭐냐면 내가 문제를 찬찬히 다시 읽어봐봐. 특히 문제 맞지? 문제라고 하는 얘를 꼭 찬찬히 다시 읽어봐봐. 다시. 그리고 이때 읽을 때 어떠한 생각을 해야 되냐면 맞지? 읽을 때 어떠한 생각을 하냐면 혹시나 맞지? 혹시나 아직 안 쓴 조건이 있는지 항상 고민을 해보라고. 있는지 고민하기. 그럼 우리가 위에 있는 글들에서 혹시 안 쓴 조건이 있는지 고민하라고. 맞지? 행동 영역이야. 자, 이제 다시 한번 풀어보자. 그러면 위에서 안 쓴 조건이 있나? 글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 2차 방정식 이거에 대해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알파 베타를 갖는데 다음 중 옳은 거지. 자, 봐봐. 글이 그렇게 안 길어. 2차 방정식 주어진 건 우리가 활용한 것 같은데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래. 우리가 이 글을 읽을 때 아이들이 대부분 뭐를 인지하냐면 그냥 알파 베타에 너무 초점을 둬. 근데 이 글은 뭐냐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래. 우리가 알파 베타에 대해서 다른 두 실근일 필요가 없어. 알파 베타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잖아. 근데 굳이 맞지? 굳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래. 맞지? 거기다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지. 이 말은 뭐 2차 방정식의 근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고 이 말은 뭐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라는 얘기야. 맞지? 이 조건 하에서 우리가 쓸 조건이 쓸 식이 나온다고. 따라서 여기 있던 원래 있던 이 식의 판별식 D를 구해보면 돼. D라고 하는 건 B제곱 맞지? A제곱 마이너스 4AC 해가지고 8. 그러니까 얘가 0보다 크다고. 따라서 A제곱은 8보다 크고 A제곱 마이너스 4는 4보다 큰 거라고. 따라서 알파제곱 플러스 B제곱은 뭐? 베타의 제곱은 4보다 크다고.
됐어? 자, 다시 강조해. 행동 영역이야. 문제를 풀다가 막혀. 그럼 멍 때리지 말고 뭐 첫 번째 해야 되는 문제를 다시 읽을 때 문제를 그냥 멍하면서 읽지 마. 혹시나 안 쓴 조건이 있는지 계속 고민하면서 읽으라고. 됐어? 자, 두 번째. 니은 알파 절대값의 알파 플러스 베타야. 얘가 뭐 절대값의 알파 더하기 절대값의 베타래. 자, 얘가 성립하는지 물어봐. 자, 이제 얘를 풀 때 절대값의 x라고 하는 거 맞지? 절대값이라고 하는 건 항상 두 개로 나뉘어. 안에 알맹이가 0보다 크냐, 안에 알맹이가 0보다 작으냐, 등호는 어디 넣어도 상관없어. 그럼 안에 알맹이가 0보다 크면은 알맹이 그대로 나오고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지. x하고 마이너스 x. 그러면 이 말은 우리가 이 절대값이라는 걸 항상 어떻게 해석해야 한다고? 안에 있는 알맹이가 0보다 큰지 작은지를 생각해야 한다고. 따라서 우리는 저기 있는 알맹이, 절대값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알맹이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부호를 체크해야 돼. 따라서 우리는 절대값이라는 게 기호가 보이면 무엇을 해야 돼? 안에 알맹이의 크기 플러스 마이너스인지 부호 체크를 해야 돼. 부호 체크. 부호 체크를 해야 돼서 자, 해야 될 게 알파하고 베타지. 알파하고 베타야. 자, 그러면 근데 알파가 지금 풀풀이거나 풀마거나 마풀이거나 마마인데 지금 중요했던 건 봐봐. 아직 안 쓴 조건. 봐, 계속 안 쓴 조건이야. 안 쓴 조건 뭐 있어? 지금 알파 더하기 베타는 A, 알파 곱하기 베타는 2야. 맞지? 지금 보면은 알파 곱하기 베타가 2니까 얘가 뭐야? 양이잖아. 이 양이라는 말은 뭐야? 얘가 양이기 때문에 우리가 저기 있는 저 자리에다가 뭐? 얘가 양이기 때문에 두 개의 곱의 부호가 양이라서 풀풀이거나 마마, 즉 같은 부호인 거야. 알파 베타가 맞지? 알파 베타가 이렇게 여러 케이스가 있는 게 아니라 알고 보니까 뭐? 풀풀이거나 마마 두 케이스만 가능하네. 그럼 각각 구해보면 되지. 케이스 작잖아. 풀풀인 경우는 맞지? 옆에 뭐? 절대값의 알파 플러스 베타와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각각에 대해서 풀어보면 풀풀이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로 나올 거고, 왜? 안에 게 플러스니까. 맞지? 그리고 풀풀이니까 각각의 절대값을 풀어서 절대값을 풀어서 알파 베타가 나올 거고, 각각에 대해서 얘 오른쪽의 합은 왼쪽의 합과 같지? 이렇게 성립을 하네. 자, 마마야. 마마인 경우 왼쪽의 절대값 안에 있는 거는 마마니까 전체가 마이너스야. 그래서 마이너스를 달고 알파 플러스 베타 앞에 나와. 그리고 알파 베타 각각 음이니까 음이야. 그럼 뭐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지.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이 식에 대해서 마이너스를 분배하면 맞지? 마이너스 베타야. 그럼 이거에 대해서 같지? 결과가. 됐어? 자, 이제 디귿이야. 디귿. 디귿이야. 자, 알파가 4보다 크면 베타가 뭐 0부터 2분의 1 사이다. 자, 이것도 그래. 봐봐. 지금 이 저 행동 영역을 계속 쓰거든. 자, 너네가 이 글을 읽고 뭐 알파가 4보다 크면 베타의 크기인데, 그럼 알파하고 베타 사이의 관계를 뽑아내야 되는데, 맞지? 그러니까 뭔가 또 안 쓴 조건 있는가 항상 보라고. 봐봐. 막 이렇게 문제를 다 풀었는데 항상 내가 어떠한 지점에서 막혀. 맞지? 문제를 풀다가 막혀. 그럼 항상 안 쓴 조건인지 계속 고민하라고. 자, 이거는 약간 잘 봐야 되는데, 우리가 항상 뭐, 자, 두 번째 행동 영역 두 번째야. 세 번째 행동 영역 두 번째.
행동 영역. 자, 위에 말이랑 좀 비슷하긴 한데 잘 봐봐. 쓴 조건도 제대로 썼는지 확인해 보라고. 제대로 썼는지 맞지? 썼는지 확인하기. 잘 봐봐. 요거는 약간 고난도 스킬이야. 잘 봐봐. 고난도? <laughs> 잘 봐봐. 우리가 저기 있는 저 상황에서 봐봐. 알파 곱하기 베타가 2보다 크다라는 건 했어. 근데 자세히 뜯어보면 알파 곱하기 베타가 2보다 크다라는 건 했는데 이 조건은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지금 활용했잖아. 즉 이 수가 2라는 정보는 활용 안 했어. 됐어? 여기 있는 이 정보 중에서 맞지? 온전히 저기 있는 정보 중에서 2라는 정보 자체를 활용하진 않았다고. 우리가 뭐 얘가 0보다 크다라는 것만 활용했지 2라는 값이라는 걸 활용하지 않았다고. 그래서 쓴 듯 쓴 듯 하지만 제대로 안 썼다고. 그래서 다 썼는지, 쓴 조건을 다 썼는지 제대로 확인해 보라고. 맞지? 얘랑 얘랑 같이 가야 돼. 맞지? 자, 이제 디귿이야. 알파 곱하기 베타가 2인데 아까 위에서는 0보다 큰 거를 활용했어. 이제 0보다 큰 게 아니라 값이 2인 거를 활용해 보자고. 자, 값이 2야. 근데 우리가 지금 첫 번째 경우에서 뭐 알파가 4보다 크대. 그럼 여기서 베타가 나오겠지 뭐. 왜? 베타라고 하는 건 맞지? 베타라고 하는 건 알파분의 2네. 알파분의 2네 맞지? 자, 알파가 4보다 크니까 베타가 알파분의 2고 그러면 우리가 베타라고 하는 건 알파분의 2니까 얘를 활용하면 될 것 같은데 맞지? 활용하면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알파가 우리가 만약에 부호가 음이면 양쪽에 알파 하나 적당한 조치를 취하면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그래서 얘가 알파라는 게 양인지 음인지를 체크하고 가야 돼. 근데 우리가 알파가 주어진 조건에서 뭐랬어? 4보다 크다 했지. 애초에 알파라고 하는 게 여기 4보다 크대. 그러니까 알파가 양이야. 따라서 우리는 풀풀이나 마마인 케이스 중에서 풀풀만 보면 된다고. 따라서 우리는 뭐 베타도 양인 거야. 베타도. 됐어? 베타도 양이야. 자, 그럼 다시 한번 처리를 해볼게. 자, 알파라고 하는 건 이제 이렇게 적어보자. 베타분의 알파라고 하는 건 베타분의 2인데 이 알파가 얼마? 4보다 크대. 맞지? 그러면 이 베타는 플러스이기 때문에 양쪽에 베타를 곱하면 맞지? 2하고 4베타가 되고 양쪽에 다시 4를 나누면 4분의 2가 베타보다 작지. 그리고 베타는 왼쪽을 계산하면 얼마? 2분의 1이 되고 오른쪽을 계산하면 얼마? 베타가 0보다 실제로 뭐 우리가 풀풀이기 때문에 베타가 0보다 크다고 말할 수 있지. 따라서 베타라고 하는 건 0부터 2분의 1 사이다 라고 하는 디귿이 맞는 얘기인 거야. 됐어? 자, 물론 문제를 싹 다 풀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얘기해주고 싶은 건 행동 영역. 행동 영역에서 첫 번째 문제 혹시나 막히는 지점이 있어. 그럼 문제를 다시 읽고 내가 안 쓴 조건이 있는지 체크하되, 두 번째 혹시나 그냥 쓰더라도 내가 쓴 조건을 제대로 확인해줘. 모두 다 활용을 했는지 항상 체크하면서 넘어가라고. 내가 저 조건을 전부 다 확인했는지 항상 체크하고 넘어가. 됐어? 끝.